안녕하세요. 천신당 박하늘입니다. 네, 지난번에 이어서 닭띠하고 있죠? 기유년생, 정유년생, 을유년생. 자, 어, 기유년생, 계묘년인 제가 상충에 오귀방이 갇혔으니 어, 백사가 불성이고 백난지중하여 뭔 말이에요 하시는 분 <laughs> 최악의 운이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더라고요. 어, 다들 잘 지내셨나요? 하지만 갑진년에는요, 육갑오행이 생하고 아주 대길한 운세로 탈바꿈을 합니다. 어, 작년에 똥을 밟았다면 올해는 금을 밟을 거예요. 그만큼 운이 바뀌었다. 그죠? 사업자, 경영자, 영업자들은 이익을 충분히 상승시킬 수 있으리라 보이고, 공직자나 관직자는 등극한다. 어, 별을 단다. 좋은 운세잖아요. 물론 예, 모든 모든 기유년생이 그렇진 않지만 음, 개개인마다 사주팔자 다 틀리고요. 어, 그리고 본인들께서 어떤 노력을 하셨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창출이 된다. 예, 얼마나 듣기 좋습니까? 결과가 나온다는데. 자, 길한방이 남쪽과 동남쪽이 길한방이시고요. 어, 나쁜 방이 북쪽과 서북쪽이 흉한 방이십니다. 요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정유년생 예순여덟 역시 제가 어, 지난번에 했던 자료에 근거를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계묘년엔 상충대공 구성은 상극이라 매우 흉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 이쁘게 좀 말 좀 하지, 그죠? 하지만 갑진년에는요, 육갑으로 지지끼리 육합을 이뤘다. 화가 화를 만났으니 만사형통이라. 어, 운세가 아주 대길한 운세입니다. 박수.
음. 하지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불과 불이 만났으니 불과 불이래. 불이 또 합쳤네. 큰 불이겠죠. 대박 아니면 쪽박. 그죠? 큰 불에 일어설 수도 있지만 너무 큰 불이면 잿더미가 돼서 아무것도 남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리하게 투자나 확장이나 이전이나 개업이나 음, 충분한 심사숙고를 하신 다음에 하셔야 좋지 않겠습니까? 자, 역시 어? 잠깐만. 아, 닭띠가 올해 그러면은 이제 갑진년으로 통합적으로 봤을 때는 운이 굉장히 길한 운세십니다. 그죠? 어. 그리고 길한 방이 북쪽과 동북쪽과 서북쪽이 길한 방이시고 나쁜 방이다 하시면 동쪽과 서쪽이 흉한 방이시니까 참고하세요. 네. 그리고 어, 을유년생 이제 여든 되신다, 그죠? 음, 나는 나는 저는요 이런 어른들이 무슨 핸드폰을 많이 보실까 했더니 어? 나이 먹은 것도 서른데 왜 안 하냐고 막 승을 내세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다 어른들까지도 음. 역시 계묘년 초반에는 운이 쇠했지만 하반기, 후반기 들어서는 개운이 되셨다. 갑진년에는요 상극이기는 하지만 지지끼리 육합을 이뤘어요. 어, 운세가 아주 길하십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건강은 스스로 남이 지켜주질 않아요. 어, 의학이 아무리 발달을 했으나 스스로의 건강을 지키지 않으시면 뭐 있습니까? 다 무용지물이죠. 그러니까 비즈니스, 사업, 경영인들 다 대길한 운세이긴 하지만 지금은 최고 가장 값진 것은 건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길한 방이 보시고 좋은 기운들 많이 받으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길한 방이 서쪽과 북쪽이 길한 방이십니다. 어, 그리고 흉한 방이는 남쪽과 동남쪽이 흉한 방이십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